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코로나 사망자, 자살자 누가 더 많았을까? 네, 이 중앙일보 기사를 보면은요, 지난 3년 코로나 사망자보다 자살자가 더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 2020년에서 2022년 이 3년간에 코로나 사망자는 3만 2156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살자는 3만 9267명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자살자가 훨씬 더 많은 거죠. 네, 3만 9200, 약 4만 명이에요. 4만 명. 네, 이 사람들이 자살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 자살을 하는 이유는 삶의 의미를 못 느끼고, 그리고 희망이 없는 거죠. 희망이. 참 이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는데, 이 대한민국 현실이 아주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이 학벌주의를 무너뜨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학벌주의 때문에 결국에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지 못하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것이, 저도 인생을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제가 이제 자녀들을 성인까지 두 명을 키워보고 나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삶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고유성을 꽃피우는 것이, 그것이 바로 삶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은 참 그 한 사람이 그 씨앗 같아요. 씨앗. 그 씨앗이, 작은 씨앗이 자라나가지고 어떤 열매가 될지 참 기대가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전 우주에서 똑같은 사람이 없어요. 예, 다 다릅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고유성과 희소성이 너무나 대단한 건데, 그 한 사람의 고유성, 재능, 창의성을 꽃피우는 게, 그게 바로 인생이고 그게 교육인데, 우리는 지금 1류대, 2류대, 3류대, 그리고 지방대, 이렇게 학벌 계급 신분 사회를 만들어 놓으니까 결국에는 시험 잘 보는 세상, 시험 잘 보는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제가 교육대학을 졸업을 하고 교육공무원으로 교직에 있을 때 보면은 학생들이 완전히 유아기 때부터 입시 준비를 해가지고, 아니 태아기 때부터 입시 준비를 해가지고 초등학교 시기 때는 완전히 그냥 입시 체제입니다. 입시 체제. 그 교육이 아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건 교육이 아니라 입시 기계를 만드는 거다 해서 사표를 던졌는데 지금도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이게 선생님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야겠다, 대학에서 강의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열심히 대학에서 강의를 해왔는데 세상의 흐름을 바꾸기가 힘든 거죠. 왜냐하면 세상은 돈과 권력에 의해서 움직이지 진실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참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유튜브라든지 SNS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스스로 깨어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학벌주의를 무너뜨려 가지고 유아기 때부터 입시 준비하는 게 아니라 유아기 때부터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고유성을 꽃피우는 것, 이것이 교육의 방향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학벌주의 때문에 이미 병들어 버리는 거예요. 태아기 때부터 병들고 유아기 때 병들고 초등학교 또 중학교 고등학교 청소년기 때 병들고, 그리고 이제 대학에 되면은 그 대학 졸업해가지고 공무원이 된다든지 또는 대기업에 취업한다든지 의사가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결국에는 또 쫓아가는 것은 돈과 명예를 향해서 쫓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삶의 이유를 찾지 못하는 거예요. 저도 교육공무원도 하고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대통령 자문헌법기관에서 자문위원을 두 번 이렇게 4년 동안 하고 해외 사업도 해보고 다양한 활동들을 해봤습니다. 책도 수십 권 출판해보고 그러면서 살아보니까 아, 삶이라는 것은 그냥 내 삶 자체가 소중한 거구나. 그러니까 왜 사냐고 묻는다면은 내 삶 때문에 산다. 이렇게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아, 내 삶 때문에 사는 거야. 나는 내일을 살고 오늘을 사는 이유는 누구 때문이 아니고 무엇 때문이 아니라 내 삶 때문에 살아가는 거고 내 삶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되는 순간 자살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자살 생각. 자살 안 해 생각을 안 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세상에? 네. 그런데 거기서 벗어나는 길은 바로 내 삶 자체, 그것이 소중한 거고 내 자신이 소중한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잘못된 학벌주의, 황금만능주의, 그리고 외모지상주의, 출세제일주의에 빠지고 요즘에는 마약 등등 쾌락에 빠지고 중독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약뿐만 아니라 술, 담배, 코인, 주식, 도박 이런 데 빠지는 거예요. 또는 섹스, 이런 성쾌락 이런 데 빠지게 되고 각종 그냥 이런 인터넷이라든지 각종 중독에 휘말리다 보니까 내 자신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부패한 기득권들은 그런 중독에 걸린 사람들을 교묘하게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중독에 걸린 사람들을 교묘하게 지배하고 약탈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정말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굉장한 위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고 있는 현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이것이 이 거리두기가 끝나고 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인생을 등지고 있는 그러한 현실들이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그런데 이거를 해결할 길이 없는 거예요. 해결할 길이. 본질적인 문제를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이거 완전히 혁명적 수준으로 대한민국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학벌주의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모든 학위는 교육부 장관 명의로 준다. 그리고 모든 대학을 학점은행 네트워크로 연결해 가지고 우리가 완전히 과거의 잘못된 입시제도를 파괴한다. 이런 과감한, 그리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 출세, 외모, 학력이 아니라, 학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고유성을 꽃피우는 것이다. 이것을 유아기 때부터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학생들에게. 그리고 나의 삶을 사랑하고 나의 삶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러한 삶으로 바꿔야 되고, 우리나라 이 정치를 간단합니다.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가지면은 이 세상을 바꾸는 게 아주 간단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사람이 살 수 있는 세상으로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